자바의 객체지향 개념은 그 종류가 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상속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해요. 우선은 이 상속이라는 개념이 왜 탄생하게 됐는지에 대한 배경 설명을 간단하게 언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보시게 되면 어, 좀 클래스의 중복을 막고자 어, 임의로 작명한 거니 이런 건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A라는 클래스, B, C, D, E라는 클래스가 존재하게 되는데 만약에 B에서 A 클래스가 갖고 있는 정보인 X, Y를 좀 자유롭게 쓰고 싶다. 그러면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B 안에서 A 클래스의 메모리를 생성을 하면 우리는 이 B를 통해 A에 있는 XY 변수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 C의 경우 A와 또 B가 모두 필요하다면 C 안에 B를 생성을 하는 거죠. 그럼 C는 B로 A 요소를 접근을 해서 다시 B를 통해 A에 있는 XY 이렇게 연쇄적으로 접근이 가능하죠. D는 또 C를 생성하고 있기 때문에 C를 통한 B, B를 통한 A, A를 통한 XY 이렇게 순차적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속이라는 개념은 실제 이러해요. 어, 어떤 해당 클래스가 갖고 있는 정보를 내가 사용하고자 할 때에 하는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내부적으로. 근데 상속이라는 문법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상속을 우리가 간단하게 따라 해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것의 어려운 점, 불편사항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D가 A까지 가서 X에 접근을 하려면 D, C, B, A, 그래서 A에 도착을 해서 거기에 있는 X의 값을 넣겠다. 이렇게 계속된 점을 통해서밖에 접근이 안 되는 거죠. 이런 불편이 있습니다. 상속이란 문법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건 상속을 흉내낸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실제 자바는 체인 시스템이라고 해요. 이렇게 점을 타고 계속 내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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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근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아직 공부하지는 않았지만 간단하게 맛보기로 상속이라는 문법을 잠깐 표기를 해봤어요. 이이라는 클래스가 엑스와이를 갖고 있는데 FF, GG, 케이케이가 이이가 갖고 있는 XY 자원을 사용하고 싶대요. 그러면 위처럼 할 수도 있지만 상속이라는 문법을 사용하게 되면 extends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그 클래스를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오른쪽에 있는 클래스를 부모 클래스라고 하고 요 클래스를 자식 자손 클래스라고 보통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에프에프라는 클래스 내부에는 중괄호가 비어 있죠. 이제 아무것도 없죠. 네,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이 extends라는 문법 하나 덕분에 에프에프는 엑스와이를 사용할 수가 있게 돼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요 케이케이로 예시를 들긴 했는데 케이케이를 통해서 케이 점 엑스가 접근이 가능한 겁니다. 요것을 상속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예시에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